안녕하세요. 미스터홈즈 중개본부 본부장 김동찬입니다. 어, 저는 서울의 도심지, 이런 강남이나 홍대 같은 도심지에서 유휴부동산이나 노후부동산들 활용해서 청년들 주거 문제, 그리고 일자리 문제, 그리고 이들 간의 커뮤니티를 만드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시작은 그런 커뮤니티와 청년 주거 사업으로 시작은 했는데 이제 뭐 투자도 받고 그리고 공부도 저거 계속하면서 결국 이런 문제의 핵심에는 결국 부동산이 있다. 저희 회사도 그 다음에 했던 게 이제 부동산 관리하는 회사를 했었는데, 결국 관리에 있어서 포인트는 얼마나 좋은 부동산을 가지고 관리를 하는가, 그리고 이런 좋은 부동산이 만들어지려면 부동산의 어떤 부분들이 중요한가로 봤을 때 결국 중개라는 부분부터 해결이 안 되면 사실 나중에 제가 관리하는 부동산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저는 미스터홈즈를 비유할 때 어, 우린 종합병원이다. 그리고 우리 종합병원에는 당신의 주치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종합병원을 갈 때는 내가 진짜 막 너무 아파가지고 막 죽을 것 같을 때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진단을 받아야 내 몸이 어디가 안 좋은지도 알 수 있는 거고, 그 안 좋은 거에 맞춰서 더 건강하게 한다거나 혹은 정말 건강한 사람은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저희도 처음 이 중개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은 이미 무슨 일이 벌어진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이미 병이 났다거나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됐었던 결정을 했던 분들, 굳이 팔지 않아도 되는 부동산을 팔고 나중에 온 사람들, 지금 빨리 팔으셔야 되는데 혹은 빨리 정리를 하거나 해답을 찾으셔야 되는데 이미 좀 늦어버리신 분들, 이런 것들이 되게 다양한 고객들의 니즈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종합병원에 가면 진단을 하죠. 귀가 아프신 것 같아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이게 어, 자신의 부동산 상황이나 어떤 자산의 상황 이런 거 모두 상관없이 일단 먼저 상담을 받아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내가 물건을 찾거나 팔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언제나 부동산에 대해서는 고민이 있을 땐 미스터홈즈에 오세요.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이러시니까 이 다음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어, 되게 지역적인 지역이라던가 지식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되게 종합적인 영역에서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 어, 그럼 전국에 많겠네. 그리고 본사가 있겠네 라는 기본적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전국에 이 센터들이 있으면 장점은 뭐냐면, 뭐 이런 프랜차이즈나 어떤 전국적으로 물건을 찾아야 하는 브랜드나 기업들, 자산가들 입장에서 봤을 땐 여기에만 맡기면 그게 내가 굳이 뭐 부산에 가서 물건을 찾거나 혹은 어디 대전에 가가지고 물건을 내놓거나 하지 않아도 그냥 본사만 가면 혹은 미스터홈즈에만 요청하면 그런 다양한 지역에 대한 중개 의뢰가 되게 빠르게 접수가 되고 어떤 진행이 되고 뭐 계약까지 갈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난이도가 높아진 물건에 대한 중개를 해결하는 거, 지역에만 있는 사무소에서는 당연히 한계가 있겠죠. 내 지역은 잘 알고 있겠지만 전국적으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물건을 찾는다거나, 그리고 그 지역에 데이터만 있다고 중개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우리 센터가 있을 때 굳이 내가 가지 않아도 그 지역의 물건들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좀 크고 어려운 물건들을 저희한테 주로 의뢰를 하면 저희가 지역에 있는 센터랑 그걸 같이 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주변에 보면 중개사무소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런 중개사무소들이 아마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사무소와 이 사무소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일단 브랜드가 저희는 필요하다고 봤고, 그래서 고객들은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를 보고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 거고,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사무소 문을 열었을 때 전문성으로 나에게 응대를 해주는 그런 중개사님들이 있는 어, 프랜차이즈를 저희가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집은 임대가 잘 돼. 어떤 집은 임대료 더 많이 받아. 그리고 어, 이 건물이 분명히 더 좋아, 집이. 근데 왜 아파트가 더 비싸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지역에서 혹은 부동산 영역에서 고민들이 있었을 거예요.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파트는 명품이 있잖아요. 뭐 자이, 뭐 래미안, 뭐 이런 되게 좋은 브랜드들. 그리고 그런 브랜드가 달렸다는 것만으로도 어디에 짓든 또 판매가 잘 되고. 근데 왜 그러면 내가 정작 살아야 하는 이 소형 주택, 다가구 주택, 빌라, 여기는 왜 브랜드가 없지? 어, 왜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은 불편하지? 왜 임대인이 자꾸 나랑 충돌이 있지? 나 똑같이 내가 돈 내고 사는데 왜 이렇지? 임대인은 맨날 왜 이렇게 임차인이랑 싸움을 하고 있지? 중개사랑 맨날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어떤 되게 불편했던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전국에서 그럼 이런 소형 주택들을 많이 한 번에 모아와서 건축하고 거기에 맞는 주거 서비스를 만들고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럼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자이나 래미안 같은 명품 브랜드가 이 소형 주택에서도 우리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그 명품 소형 주택, 어떻게 보면 챔피언 소형주택을 만드는 서비스를 저희 준비하고 있고, 미스터 홈즈가 저희랑 연결되어 있는 건축 관련된 대기업들이랑 협업해서 어, 이전에는 없었던 형태의 소형주택들을 어, 전국적으로 빠르게 확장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전에 아마 다가구 주택을 살면서 고객들이 누리지 못한 그런 형태의 좋은 다가구 주택의 주거 서비스가 나올 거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